꼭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정말 딱 드시는 순간 눈이 정말 번쩍 뜨이고 미소가 절로 나올 거예요. 안녕하세요. 호기심 엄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물냉면 양념장이에요. 정말 냉면 가게에서 파는 양념장하고 너무 비슷하고 맛있어서 여러분들한테도 알려드리려고 오늘 준비해봤어요. 저희 가족이 물냉면을 좋아해서 물냉면 양념장 레시피를 인터넷에서 여러분께서 올려주신 것들을 다 만들어 먹어봤는데 그 중에서 소고 땡땡땡땡님 레시피가 저희 입에선 정말 맛있어서 이 레시피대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해요. 저희는 보통 여름 시작할 때 이 양념장을 만들어서 여름 내내 일주일에 한 번씩은 물냉면을 해먹고 있는데요. 정말 마법의 소스예요. 꼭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정말 딱 드시는 순간 눈이 정말 번쩍 뜨이고 미소가 절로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 양념장의 비법이 바로 갈아 만든 배하고 사이다예요. 이거를 넣기 전과 후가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기존의 다른 레시피에서는 저 두 재료가 없었던 걸로 먹어봤는데 이 두 가지가 들어가고 나서는 정말 차이가 많이 나고 맛이 훨씬 더 좋아지더라고요. 그러면 양념장 한번 배합해 볼게요. 우선 제일 먼저 이거는 흑설탕이고요. 흑설탕을 3큰술 넣어주시면 됩니다. 흑설탕 없으시면 그냥 흰색 설탕 쓰셔도 돼요. 그 다음에 고춧가루. 양념장 배합하실 때 여러분, 저도 이거 여러 번 시행착오 거쳤는데 가루류를 먼저 해야지, 예를 들어서 액체류를 먼저 하고 이거를 하게 되면 이 여기 숟가락에 여기 다 양념이 붙어서 계량하는데 약간의 좀 오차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느 순간 이제 가루류를 먼저 하기 시작했어요. 고춧가루는 2큰술, 그 다음에 깨소금 1큰술, 깨소금은 많이 들어가도 맛있으니까 듬뿍. 그 다음에 소금은 아주 작은 스푼이에요. 티스푼으로, 작은 스푼으로 2개. 하나, 둘. 그 다음에 다진 파 2큰술. 다진 파는 많이 넣어도 맛있으니까 듬뿍. 다진 파 2큰술. 그 다음에 이제 사이다가 원래 레시피에는 이제 2큰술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이게 사이다가 뭐 좀 너무 많이 남아서 그냥 조금 더 넣어도 되지 않을까 싶어갖고 한 2배 정도로 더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 원래 양념은 2큰술이에요. 근데 그냥 사이다 많이 들어간다고 해서 뭐 맛이 차이가 많이 나진 않을 것 같아서 저는 한 4큰술 정도 넣었는데 맛있더라고요. 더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달달하니 맛있어요. 그리고 지금 알려드린 레시피 양은 저희가 한번 이렇게 먹고 나서 모자라서 항상 이거를 한 번 더 만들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알려드린 양의 한 2배 정도는 항상 해마다 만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배즙은 따로 할 수가 없으니까 배즙을 따로 사서 하기에는 그러니까 저희는 갈아 만든 배로 대치를 했어요. 요것도 원래 레시피는 1큰술인데 저희는 이거를 2큰술을 넣었더니 그것도 맛있더라고요. 자, 배즙 넣고 그 다음에 육수는 냉면 육수 있잖아요. 이렇게 요즘 보면 마트에서 시중에 이렇게 냉면 육수 나오는데 요 육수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되더라고요. 요거 육수로 4큰술.
육수, 그다음에 간장은 한 큰술, 양파즙 2큰술. 양파는 제가 갈아놨고요. 지금 양파 같은 경우 한 개 정도 갈았는데 저희는 어차피 두 배로 만들 거라서 조금 여유 있게 갈아놨고요. 지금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기본 양념 배합으로 먼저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 참기름은 한 큰술, 저희가 한 큰술 여기에 담아왔고요. 참기름 한 큰술, 그 다음에 마늘도 한 큰술, 그 다음에 고추장 3큰술, 저희가 고추장 여기다 담아왔고요. 이게 지금 3큰술 제가 미리 담아놨거든요. 이게 고추장을 저번에 한번 아무 생각 없이 너무 고추장을 이렇게 듬뿍 이 위에 이렇게 너무 듬뿍 담아서 했더니 아이가 먹고 나서 고추장 맛이 너무 많이 난다고 그래서 그 다음서부터는 고추장은 정말 적당하게. 그러면 이게 다 끝이에요. 이 양념장이 다 끝이에요, 여러분. 요것만 이렇게 잘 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양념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요거 물냉면 그 시중에 파는 저 물냉면 육수 넣고 냉면 삶아서 요거 한 숟가락만 넣어서 드시면 정말 맛이 하늘과 땅 차이로 바뀌어요. 제가 그러면 냉면 삶아서 만들어 와 볼게요. 여러분, 제가 이거를 간을 봤는데 뭔가 이게 좀 약간 예전에 먹던 맛이 아니어서 왜 그런가 봤더니 제가 식초 3큰술을 넣는 걸 빼먹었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양이 많아졌죠? 제가 이제 저희 집이 보통 여름 내내 먹을 양이라 아까 말씀드린 양보다 한 번씩 더 했어요. 그래서 두 배의 양념장이 됐고요. 지금 여기에 식초는 원래 기준은 3큰술입니다. 여러분. 3큰술 마저 식초까지 넣어서 배합하시면 돼요. 그러면 다시 냉면 만들어 올게요. 만들어서 왔는데요. 이렇게 제가 제 아이한테 차려주면 아이가 잘 먹더라고요. 요거는 돼지고기 에어프라이어에 한 200도에 15분 정도 그 통돌이에 돌려서 구워온 거고요. 요거는 그 돼지기름 넣어서 김치, 볶은 김치. 그다음에 요거는 그 냉면, 저희 아이는 요렇게 설얼음이 있는 상태로 먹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1인분에 그 양념장 한 2큰술 정도 넣고 먹으면 전체적으로 간이 잘 맞아요. 요렇게 해서 아이 저녁에 이렇게 보통 많이 차려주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요렇게 돼지고기 먹고 나서 저희가 보통 이렇게 냉면 먹잖아요. 그런 식으로 집에서도 돼지고기랑 같이 드시고 나서 냉면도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 아마 맛있을 거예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